어. <laughs>
세모님 별풍선 팔십이 개 감사합니다. 알아서 해주세요. 고구마니세.
제가 진짜 한번 대박 떠볼게요, 형님, 진짜. 자, 요거를 한두 개 까면서 여기서 은카가 출발 꼴깍! 아, 응? 어! 근데 나 빼야 돼, 솔직히 이거. 왜 차라리 이거 삼카페 뜰 바엔 비비 뜨는 게 좋아. 리미티드가 중요해. 여기서 주인분이 무조건 금카페 떠야 돼, 주인분. 아니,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아니, 요거 말고. 아니, 시체가 말고 금카 제발. 제발 금카를 꿀깍! 세장 올까기 제발 꿀깍! 금카! 아니, 금카! 와, 씨빵, 큰일났다. 아니, 이거 애매한 게, 이거 금카 안 뜨면 진짜 애매해, 여러분들 이거. 일단 주인분 사십억에다가 어, 십오억까지. 아, 저 은카에서 기대해야 될 것 같은데, 열쇠 은카에서. 음. 열쇠 은카에서 좀 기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주인분 요거 첫 번째 레케 형님 사억 오천 칠백. 근데 이거는 내가 깠을 때 한 잔씩 까는 것보다 올까지 잘 뜨더라, 여러분들. 내가 많이 까봤는데. 음. 저거는 올까기가 진짜 확실히 괜찮은 것 같아. 음. 노세자! 아, 잠깐만, 이거, 이거 금카 제발 한번! 금카! 맨날 유카마토 파울레타 진짜. 아, 이거. 아니, 맨날, 맨날 이거 유카마토 파울레타 이거 진짜. 아, 씨, 까비 주분. 일단 나빼드 이십오 나빼든다 주분. 자, 이비에스 오늘 포르투갈의 올리비에르 아니야? 아, 고메스? 네?
호이님 오십 개 아직자.
자, 요거를 내 올까기 까가지고 주분. 오늘 진짜 비오이에서 금카를 주, 얍! 나빼드 주분 백칠, 아, 이십오억 주분. 그 밑에 토레스 형님까지 강화 재료값 두 개 나왔습니다 지금 주분. 어, 좋았습니다. 제가 만약에 말레이시아에서 지금 이백억 뜨면 어떡하지? 팔십오. 난 노세자. 노세자면 먼저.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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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세자. 어, 아, 업을 싸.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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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야, 업을 솔직히 싸, 여러분들. 어. 싸고 싸고. 싸고 밑에 레케 캐러 형님까지. 육십만원 하셨어, 육십만원. 말레 지금도 좋아, 형님. 발라 가능하죠, 형님. 어. 엠씨 삼 번 누구야? 아, 나 브레임에 백오 아니야, 이거? 아, 나 백오에다가 그 밑에 누구야? 김진아 형님까지.
자, 요거 진짜 오늘 이비에스 이 번이면 누구야? 어? 어, 지금 배발! 삼십오. 제발 주번. 진짜 제발 응가! 삼십. 아, 그냥 집에 이런 마일리지가 백십억 뜬 거예요. 주, 주, 솔직히 마일리지 이득 봤어, 집은. 어. 이거 하실 거예요, 집은 진짜? 나온 카드로 하, 하면 되긴 하는데 이렇게 가야죠. 그러면 집은 제가 지금 은카 빼 까기 전에 지금 바로 강화를 사 카 붙일게요, 집은. 일단 요걸로 먼저 붙일게요, 집은. 사 칸 노재물로 나오는데 갑분싸 된 적 없어요, 여러분 진짜. 그냥 일단 사 칸 붙고 제발. 어? 아니 이게 그 어. 아니 이러면 강화 못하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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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이거 넥서 오늘 갑자기 존나. 아니 잠깐만요 형님. 제가 형님 여기서 형님 제가 여기서 진짜 굴리트 은카 뽑을게요 형님. 형님 잠깐만요 형님 잘못했어요 형님 잠깐만요. 내가 여기서 굴리트 은카 뽑으면 살 수 있어 바로. 아니 잠깐만요 형님. 저 빼고 잠깐만요. 어? 캡틴 레반? 설마? 설마! 캡틴 비티비 제발 한 번만! 캡틴이다 캡틴 캡틴! 어? 하지 싸지 않아? 하지 얼마야? 아? 아니 패키지는 잘 떴는데 씨발 강화가 터져가지고 아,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아니 패키지는 잘 떴어 여러분들. 진짜 일곱 배 떴잖아 여러분들. 아 제도도 안돼 돈이. 형님 밀려라도 해볼까요 그러면? 아니 여기서 끝낼까요? 솔직히 주변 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삼 점 팔까지 진짜 오바야. 아, 삼 점 팔까지 진짜 오바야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삼 점 팔까지 하세요 본캐에서 그러면 알아서. 아니 아니 차라리 진짜 차라리 이게 맞아. 요거 가는 게 맞아. 레방 아니 레반은 돈이 너무 비싸 여러분들. 차라리 이거 하는 게 맞아. 이걸로 먼저 붙이자 여러분들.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사까리 다 붙이자 여러분들. 뱉고 있으니까 하나만 터뜨릴까. 아 잠깐 무서워 무서워. 요거 갈게요 주분. 에이 설마 진짜 설마 설마 설마. 됐어. 가자. 빵. 빵 가자. 아 내가 아까 다 싼 거 다 사갔는데. 어?
아니 아니 내가 싼 거 다 사갔는데. 어? 아니 안 터져 안 터져. 여러분 벌써부터 무슨 터진다 생각해요 여러분들 진짜. 예? 아니 여러분들 뭐 벌써부터 아까부터 계속 터진다 생각해요 여러분들. 어? 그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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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입 한번 터뜨렸으니까 이거 하한가 드리자. 그래 그래 내가 잘못했으니까 이거 하한가 드리고 백지 두 개 사고 그게 맞아 차라리. 음. 주입분 제가 진짜 최선. 아, 누가 뺏어갔어. 아씨 아니구나. 어? 제가 드릴 수 있는 거 최대, 최대한 최대한 드렸습니다 주입분. 어. 주입분 제가 드릴 수 있는 거 최대한 드렸어요 주입분. 어. 요거만 못하면 돼 진짜 이제. 주입분 그 셀까 이거 하한가 쌓이는데 파울했다 주입분 그냥. 주입분 쓸게 그냥. 차라리 쓰는 게 맞겠다 저거는. 어 저거 안 팔리면 지금 오히려 손해니까. 오케이. 이거 형님 만약에 둘 하나 나오면 바로 간다. 근데 둘 분 나오면 다시 한번 깨고. 오십 분에 봤습니다. 오십 분에. 둘둘? 이거 그 둘둘둘 라인 같은데 이 느낌이. 차라리 이거를 터뜨린다 생각하고, 어 이거 터뜨린다 생각하고 약간 풀까지 채우지 봐봐.
씨피제로님 서른세 개 아짜짜짜짜.
둘둘둘. 나 지금 간다 지금 간다. 갑니다 형님. 오늘 뮐러 제발 토마스 뮐러 한 번만. 레바는 갑분싸 됐지만 뮐러라도 제발. 지금이다. 제발 뮐러 한 번만 제발. 여기서 은카 밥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제발 제발 나이스. 아, 야, 둘둘둘 라인 가기 잘했다. 어, 어, 나이스, 나이스다. 아, 둘둘둘 라인 가기 잘했다, 질문. 복구, 복구. 솔직히 이거 복구야, 여러분. 질문 맞죠? 음. 개같이 보냈어. 개같이 보냈어. 요거 레바는 내가, 제가 나중에 한번 다, 다시 한번 갑시다, 형님. 예. 아, 레바는 좀 아쉽네, 형님.